제이슨킹 수학입니다.
우영이와 준수 학교 가서 미술관까지 가지.
추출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우영이는 시속 십사로 가지.
네.
준수는 육으로 가지.
네.
이십 분이면 삼분의 일 시간이지.
네.
누가 먼저 갔어?
준, 우.
준수. 늦게 도착했다. 거리를 구하라. 거리 X. 그럼 준수는 어떻게 돼? 준수의 총 시간 X 나누기 십사지. 우영은 어떻게 돼? X 나누기 육이잖아. 차이가 얼마가 나와? 어떤 게 작아? 이게 더 작으니까 이게 더 해야 되겠지. 삼분의 일. 그래서 이분의 칠 킬로미터네.